안녕하십니까, 허벤츠입니다. 오늘 같이 알아볼 기능은 benz 크루즈 컨트롤 기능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 이 기능이 어떻게 작동되고 어떤 모델에 들어가 있는지 같이 알아볼 텐데요. 먼저 이 기능은 benz 모든 차종에 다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 기능은 어떤 기능이냐? 내가 원하는 속도로 이 기능을 작동을 시키면 엑셀을 안 밟아도 그 속도로 계속 맞춰서 가주는 그러한 기능입니다. 이 기능의 작동법은 크게 두 가지로 있는데, 먼저 신형과 구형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신형 차들은 이제 이렇게 여기 버튼으로 들어가, 현재 E클래스, S클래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버튼으로 작동을 하고, 구형 차들은 이쪽에 방향지시등 밑에 보면 이 레버가 하나 더 있어요. 그 레버로 작동을 하는 건데, 먼저 신형차 작동법에 대해서 설명을 같이 제가 드릴게요. 이제 이 왼쪽 버튼을 위로 올리면은 현재 속도로 작동이 됩니다. 만약에 100으로 달리고 있어요. 올리면은 엑셀을 안 밟아도 차가 알아서 100을 유지해주면서 가줍니다. 그럼 이 기능을 끄는 방법은 밑으로 내리거나 브레이크를 밟으면 해제가 됩니다. 다음은 속도 조절은 어떻게 하냐? 엑셀로 조절하는 게 아닌 이제 이 가운데 버튼을 통해서 보면은 두 단계로 올라가요. 1단, 2단, 내릴 때도 1단, 2단. 1단만 올리면은 속도가 1씩, 2단을 올리면은 속도가 10씩 조절이 되고요. 다음 그 끝에 있는 버튼은, 요 버튼은, 끝에 있는 요 버튼은 잘 쓰지는 않는 기능인데 속도를 제한 거는 기능입니다. 뭐 어떻게 제한을 거냐? 만약에 100에서 이 기능을 체크를 해놓으면은 이 차는 100 이상 속도를 못 냅니다. 그래서 저희가 뭐 음주운전하는 것도 아니고 속도를 다 조절할 수 있는 성인이기 때문에 이 속도 제한 기능은 거의 쓰지 않는 기능이라고 보면 되고요. 다음 구형 차들은 어떻게 작동이 되냐? 이제 그 레버를, 그 차를 이제 운용하고 계신 구형 크루즈 컨트롤이 이제 들어가 있는 차량을 운용하고 계신 분들은 상상을 해보세요. 그 레버가 이렇게 생겼지 상상을 하면서 그 레버를 위로 올리면은 작동이 됩니다. 이제 엑셀 안 밟아도 그 맞춰진 속도로 쭉 가주고요. 작동된 상태에서 또 올리거나 내리면 속도가 1 또는 10씩 오르락 내리락 해서 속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기능을 끄시려면은 그 레버를 앞으로 밀거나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그 기능이 해제가 됩니다. 다음 그 끝에 신형차 끝에 있는 기능처럼 신형차 끝에 있는 기능처럼 그 속도 제한 거는 기능은 그 구형차들 끝에 보면은 이 워셔액 뿌리는 것처럼 누르는 게 있어요. 그 누르면은 그 레버에 보면 주황불이 들어옵니다. 그 주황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그 기능을 이제 작동을 하면은 이 신형차처럼 속도를 몇 이상 못 넘기게 제한을 거는 그러한 기능입니다. 그런 식으로 쓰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허벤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